네, 팔자입니다. 뉴로핏이죠. AI 기반 뇌 분석, 영상 분석 솔루션 및 의료기기 개발 관련 종목이고요. 역시나 최근 국룰대로 네, 밴드 상단이고요. 언젠가는 누군가 한번 초과를 할 텐데 욕을 태백이나 먹겠죠. 네, <laughs> 그거 맨 처음이 되지 않기 위해서 증권사들도 다들 노력하는 것 같고, 11,400원, 14,000원인데 14,000원, 네, 280억 됐고요. 일반 투자자 50만 주 매장이죠. 25만 기니까 네, 균등은 뭐 한 주 받겠네요. 한 1.2%, 1.3%, 아니 1.2주 또는 1.3주니까 운이 좋으면은 균등하는 분들 두 주 받을 수 있을 테고, 수요예측 경쟁률은 1087.6 나왔죠. 도우인시스보다 높죠. 도우인시스가 700인가 800 정도인데, 상단이 네, 90.9%고요. 확약도 한 12%고요. 도우인시스보다 낫네요. 단독 상장이고, 유통 가능 물량은 네, 35.91%고 조금 많죠. 공모 주식수 주식이 17.17%고요. 나머지 18% 정도가 구주주 물량들이고, 뉴로핏이 280억이고요. 규모가 도우인시스가 440억 정도 되죠. 도우가 조금 더 많이 받을 수도 있긴 하겠네요. 근데 뉴로핏이 저는 또 좋아 보이는데 뭐 아닐 수도 있지만은 일단은 그렇다는 거고, 시총도 이게 좀 작으니까 유통 가능 물량은 좀 많지만은, 네, 일단은 내일 뭐 도우인시스 좀 보고 판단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네. 어차피 한 번 이틀이고 둘 다 단독 상장이기 때문에 잘 가겠죠, 둘 다. 네. 자금이 좀 모자란다 그러면 하나를 한다 그러면 저라면 뉴로핏을 하지 않을까. 뭐 아닐 수도 있지만은 일단은 경험상 네, <laughs> 그런 것 같아서 네, 내피셜이죠. 근거 별로 없어요. 네, 영상이 도움이 되든 안 되든 네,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. 네, 고맙습니다.